안녕하세요. 와와와와. 오늘은 여기 다시 시작할게요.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곤돌이? 잠깐만. 문 좀 닫아볼까? 어? 곤돌이 있냐? 친구야, 일로 와봐. 어, 무서운데? 곤돌이다. 어! 뭐야, 안 오는데? 아, 이것도 무슨 소리야? 어! 어, 오네! 어, 뭐야? 아, 여기 있었구나. 아, 이 녀석 누가 데려온 거야 도대체? 어, 여기도 오네! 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어! 너무 빠른데? 여기서부터는 계속 따라가야지. 어! 어! 뭐야? 왜 갑자기 가만히 있어? 어, 어, 소리 지른다. 뭐지? 근데 너 어딨어? 나 아직 안 왔어. 여기 오려고 했는데. 어디서 비명 소리가 자꾸 나네. 어디서 비명 소리가 나? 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너 왔어? 어. 어, 진짜 왔네. 여기 보니까. 위에 보니까 왔어. 어, 어, 저기다. 너 어딨어? 야, 너 어딨어? 뭐지? 어, 저기다. 안녕. 와, 다시 만났다. 어, 너 어디 갔었어? 저번에도 엄청 많이 안 왔는데 드디어 오랜만에 만났어. 아, 진짜 반갑다. 근데 여기에 친구들이 자꾸 옷을 입고 있는데? 그래? 우리는 옷 안 입고 있는데? 잠깐만. 왜 할까? 여기 식당인가 봐. 어, 잠깐만. 아, 왜 이거? 어, 써니님, 오늘부터 차 한잔 하실래요? 네? 뭐 이거? 아니요. 할래. 안 할래요. 안 할래요. 어, 무슨 소리야? 이상한 소리가 난다. 어디서? 무서운 소리가 나. 어, 어딨어? 어?
아니, 이게. 아니, 저것도 뭐야? 이상한 소리가, 어, 얘가 방금, 방금 꼈어. 어, 그래? 아니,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인데? 빨리 말해봐. 어, 여기가 화장실이다. 얘 좀 마려운데 좀 쾌변 좀 할까? 그래. 쾌변해야겠다. 근데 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아, 빨리 빨리 빨리. 나 급해. 문 닫자. 아이, 빨리 가자. 자, 뭐야 이거 그냥 하냐? 에! 응, 응. 어, 나왔다. 시원하지? 응. 어, 잠깐만. 친구가 문 열었어. 어, 뭐하고. 얘 문 안 닫아. 왜? 문, 문 안 열었어. 문 안 내려야 막히지. 그때 너 어딨어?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나 지금 완전 먼 곳에서 갈 거야. 그래. 우리 그렇게 할까? 응? 뭔데? 우리랑 둘이 헤어지는 것처럼 멀리 떨어져서, 어, 우리 멀리 떨어지고, 우리 멀리 떨어지고 탐험하는 거야. 에? 그게 무슨 말이야? 너가 우리 헤어지는 것처럼 완전 멀리 떨어져야 돼. 근데 둘이 만나면, 둘이 만나면, 둘이 만나면 가위바위보해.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이 이긴 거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진 사람은 탈락. 어, 알겠어. 가위바위보. 네가 반드시 이겨야 돼. 근데 너 어디 갔어? 응. 이제 다시는 만나지 말자. 근데 너 어딨어? 어디? 나 완전 너보다 더 먼 곳에서 갔어. 나는, 나는 좀 무서워. 미안한데 나는 좀 먼 곳이 아닌 것처럼 보여. 에? 무슨 말이야? 오, 너 체력이 왜 안 좋아지지? 어, 뭐야? 야, 어디가? 어디야?
아! 아, 어디 가냐고, 귀여운 녀석. 아, 아, 벌써 다 썼네. 얘는 괴물이 아닌 것 같아. 친구들, 친구가 그냥 변장하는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어, 무서워. 아까 그 초록 괴물이랑 닮았잖아. 그러게. 보이지? 얘는 초록 괴물이랑 완전 닮았어. 악어야. 어, 똑같이 생겼네. 근데 모양은 좀 달라. 그러게. 아, 이걸 어떡해. 근데, 왜 필요한 걸까? 어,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완전 무서운 곳이에요. 저러다가 죽은 거야. 뭐야. 내가 바다에 걷고 있는데? 어, 잠깐만. 가볼까? 근데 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아, 둘이 만나버렸네. 하지만, 하지만 이건 봐줄 거야. 됐어. 어, 어디가? 근데 추가가 왜 안 움직여? 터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초기, 초기는 아니야, 그런. 어, 너 어딨어, 근데? 어딨지? 응, 잘 찾아봐. 어, 안 보이네, 저. 잠깐, 그림자 그려볼까? 움직이면서. 자, 됐다. 어, 어딨지? 어? 왜 내가 여기 다시 온 거지? 잠깐만. 어, 내가 떨어졌어. 어, 무서워. 어! 맞아, 멀리 떨어지고, 어, 저기 바다 보인다. 어, 그러네. 아, 근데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지? 어, 저기 바다 보인다. 어! 와! 어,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봐. 아, 무서워 벌써. 아휴.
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빨리 가! 아, 무서워 벌써. 응. 아휴, 힘들다. 힘들지? 어. 다리가 벌써 쥐가 난 것 같아. 벌써? 응. 아, 아, 빨리, 빨리. 어디로 빨리 가? 아, 아, 빨리 가겠어. 아, 저 괴물은 뭐야? 움직이지 않는 괴물. 몰라. 아, 모른다니. 너 장난치는 거 아니야? 아, 지금은. 아니, 언제까지 가야 하는 거야? 으, 완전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게 뭐야? 아, 지금 이게 현실이고 싶었어. 어휴, 이거 뭐예요? 너무 힘들어요. 이거 칠천 원 아니야?
어, 저것도 뭐야, 이거. 어, 무서워! 왜? 나 좀 구해줘. 나 이제 혼자 있어서 모르겠어. 너 어디 있는데? 나 아주 멀리 있어. 나 혼자 있거든. 완전 무서워. 어, 그래? 그럼 써니를 찾아라. 빨리! 안 도와주면 나 친구 안 할 거야. 사실 뻥이야지. 야! 이거 진실을 말해야지. 거짓말쟁이 하지 마. 어, 어디 있는 거야? 드디어 찾았네. 오늘은 어떻게 멀리 가볼까? 멀리 가야 하는 척 하지 마. 나 지금 네 앞에 있어. 응? 없는데? 거짓말 하지 마. 보면 완전 깜짝 놀랄걸? 나 이미 갔는데? 아. 응? 근데 너 산에 있어? 어, 나 산에 있어. 산에 있어? 어. 뭐야? 산에 있어도 안 보이는데? 아, 어디까지 내려가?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어, 뭐야? 너 지금 공중에 떠 있는데? 아. 어, 뭐야, 이거 왜 갑자기야? 어, 왜 밤이다. 아닌데? 아, 맞네. 어, 뭐야, 산에, 왜 산에 봐도 없는데? 야, 이거 이걸 믿냐? 너 진짜 바보구나. 아, 왜? 너 계속 진실을 말해주지 않네. 응. 왜 무슨 소리가? 내내 뚝뚝 먹고 있는 소리인데? 너 지금 뭐 먹고 있어? 어, 나 뭐 먹고 있어. 너 뭐 먹어? 나 지금 피자 먹고 있는데? 아, 너 피자. 아, 그리고 치킨도 먹고 있어. 치킨? 너 치킨 중독이네. 아, 치킨 이제 그만 먹어. 왜? 맛있잖아. 뭐가 맛있어? 하나도 안 맛있어. 건강에 안 좋아. 아, 그래도, 아, 그래도 먹고 싶은데.
이제 군것질 이제 그만 먹어. 아, 왜? 치킨 군것질 아닌 거 아니야? 간식이니? 잘못 말했어. 아닌 것 같은데? 야! 너 왜 자꾸 아닌 것 같다고 말하는 거야? 너도 말했잖아. 근데 나도 도와주면 안 돼? 도와주면 안 된다고? 왜? 지금 놀 시간이 없어. 아니, 나도 살려줘. 나 무섭다고. 무서워? 그래, 알겠어. 도와줄게. 근데 나 무서운데? 아, 빨리 도와줘. 알겠어, 빨리 도와줄게. 써니를, 써니를 찾으러 가자. 출발! 오! 출발, 출발! 무서워요. 빨리 꺼내주세요. 아, 피자 먹지 말라고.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아, 여기서 뭐가 움직이는데 괴물 아니야? 아, 여기, 여기 도대체 어디야? 너무 무서워. 아, 너 뭐해? 아, 야! 뭐해? 너 여기 왜 혼자 숨어 있는 거야? 아니, 아, 그게 네가 여기 못 찾을까 봐 여기에 숨어 있어. 아니, 뭐라고? 뭐라고? 아, 그런 거였어? 응. 아, 그런 거였어? 어. 아, 그런 거였구나? 아, 뭐해? 너 포즈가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아, 뭐야. 야, 피자 이제 그만 먹어. 아니, 이제 피자 그만 먹으라고 내가 말했잖아. 피자 먹지 말라고? 알겠어, 그만 먹을게. 아, 맞다. 가위바위보 해야지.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어, 뭐야, 이거. 와, 내가 이겼다. 자, 내가 이겼으니까, 내가 이겼으니까, 네가, 내가 이겼으니까, 어. 뭐해 너? 네가, 네가 박수 쳐줘. 알겠어. 자, 박수 친다. 어. 짜짜짜짜. <laughs> 이상해. 너 포즈가 이게 뭐야? 근데 너 뭐 먹고 있다고? 나 피자 먹고 있어. 아, 피자 먹고 있다고? 아, 피자 먹고 있구나. 어. 나도 같이 먹자. 그래. 음, 맛있다. 어, 벌써 다 먹었네? 아니! 제가 입에 있는 거 놔줘. 으, 더러워.